러시아 최후의 공주 아나스타샤 미스터리의 결말은 난 것인가? 러시아의 마지막 황제 니콜라스 이 세. 역사상 가장 유명했던 왕이자 역사상 비극적인 죽음을 맞은 왕이다. 니콜라스 이 세는 재위 기간 동안 여러 치명적인 실정이라고 일컬어지는 피일일의 러일 전쟁까지 겹쳐 국력을 쇠하게 했고, 끝내 천구백십칠 년 볼셰비키 혁명으로 왕좌를 내주게 된다. 그리고 천구백십팔 년 칠월 십칠일 혁명 세력에 의해 억류돼 있던 니콜라스 이 세와 그의 가족들인 그의 아내, 그리고 네 명의 딸과 한 명의 아들은 시골의 헛간 지하로 끌려가 잔혹한 죽음을 맞는다. 니콜라스의 가족들은 평소처럼 단순히 사진 촬영을 위해 이동하는 것으로 알았으나 볼셰비키 민중들은 이들을 사진을 찍을 때처럼 나란히 세워놓고 총과 곡괭이 삽 등으로 무자비하게 살해했다. 이들 왕가의 여성들은 죽는 순간까지 보석 귀금속류를 몸에 지니고 있어서 총탄이 쏘는 사람이 부상을 입을 정도로 매우 크게 튀었다고 한다. 이들의 시체는 태워지거나 산에 녹여진 뒤 아무렇게나 매장됐다. 그러나 나중에 이들의 시체가 발굴됐을 때 이구의 시체가 없었다. 가장 나이가 어렸던 아들 알렉시와 막내딸 아나스타샤였다. 끈질긴 조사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시체가 줄곧 발견되지 않자 이들은 살해 직전 몰래 다른 곳으로 보내졌거나 운 좋게 탈출해 어딘가 생존해 있을 것이라는 추측이 득세했다. 아나스타샤의 정식 이름은 아나스타시아 니콜라예브나 로마노바, 무척이나 긴 이름이다. 제정 러시아의 마지막 차르 황제 니콜라이 이 세와 그의 아내 알렉산드라 표도로브나 황후의 일남 사녀 중 넷째이자 사녀이며 막내딸이었고 보통 아나스타시아로 불린다. 갈색빛 도는 금발에 푸른 눈을 가진 소녀였다고 하며 아나스타시아 위에는 이미 딸 셋이 있었고 아들을 기다리던 러시아 황실이었지만 차르 일가는 자식들을 사랑하고 오남매 모두 사이가 좋아 구김살 없는 행복한 어린 시절을 보낼 수 있었다. 가족들 사이에서는 황녀들을 부를 때 쓰는 별도의 칭이 있었는데 아나스타시아는 나타시아라고 불렸다. 외에도 나스텐카, 슈비부지크말렌카야우리 착하고 통통한 투투 등의 애칭으로 불렸다. 궁정 사람들은 아나스타시아 니콜라예브나, 즉 니콜라이의 딸 아나스타시아라고 호칭했다고 하며 공식적인 호칭은 아나스타시아 여대공이었다.
황실의 아이들은 비교적 소박하게 자랐으며 아나스타시아는 바로 위에 언니 마리아와 방을 같이 썼다. 아프지 않으면 베개도 없이 간이 침대에서 잤고 아침에는 냉수로 목욕을 했으며 방은 정갈이 정돈하고 수예를 해서 자선사업에 팔았다. 유월 중순마다 가족들과 함께 휴양지로 여행을 떠났으며 리바디아의 궁전에서 휴식을 취하기도 했다. 다른 형제자매처럼 여덟 살부터 가정교육도 받았으며 여러 언어, 역사, 지리학, 과학, 그림, 문법, 춤과 음악을 배웠다. 아나스타시아는 문법을 특히 싫어했고 일기장에 오자가 많았다. 아나스타시아는 서로가 일기 등에서 머리 글자인 오티엠에이즈, 올가, 타티아나, 마리아, 아나스타시아로 표현할 정도로 언니들과도 사이가 좋았으며 특히 남동생인 알렉세이 니콜라예비치 로마노프 황태자와 매우 친했다고 한다. 알렉세이 황태자는 혈우병을 앓고 있기도 했고 몸이 약해 앓아 눕는 일이 잦아서 때때로 우울증에 빠져드는 일이 있었는데 이런 상태의 알렉세이를 웃게 만들 수 있는 것은 바로 위의 누나인 아나스타시아뿐이었다고 한다. 둘은 또한 비밀스러운 그들만의 문자를 만들어 편지를 주고받기도 했다고 한다. 알렉산드라 표도로브나 황후가 넷째를 임신했을 때 이미 위로 황녀가 세 명이나 있는 반면 황위를 계승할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황제 부부는 물론 온 국민들이 황자의 탄생을 간절히 열망했다. 황후는 아들을 바라는 마음에 미신에 의존하기도 하여 이번에는 아들이 태어날 것이라는 예언을 받았으나 결과는 또 다시 딸이었다. 이에 예언가에게 따져 묻자 예언가는 공주님은 남자로 태어날 운명이었는데 여자로 태어났으니 위대한 삶을 살 것입니다. 라고 대답했다고 한다. 후일 겨우 십칠 세에 목숨을 잃었지만 그녀의 삶에 대한 이야기는 그보다 더 오래도록 남아 여러 예술 작품의 소재와 모티브가 되었으니 이 예언을 맞았다고 봐야 할지 틀렸다고 봐야 할지 알 수 없다. 이름의 모티브는 사 세기의 순교자 아나스타샤 스렘스카로 딸이 태어난 기념으로 니콜라이 이 세는 체포된 사람들에게 특사를 내려 사슬을 끄는 황녀로도 불렸다. 하지만 공주가 사실은 살아있었다고 주장하는 사람이나 관련된 이야기에 픽션들이 여러 등장해 세계적으로 유명해졌다. 특히 러시아의 마지막 공주 아나스타샤는 수많은 영화와 드라마, 음악의 모티브가 됐다. 그러한 가운데 심지어는 자신이 아나스타샤라고 사칭하고 다닌 사람들도 나타났다.
자신의 이름이 아나라는 점만 내세워 자신이 러시아의 마지막 자손이라는 거짓말로 유명해졌다. 그녀는 자신이 살았다고 주장하는 러시아 왕궁과 관습, 가족들의 모습과 성격까지 거의 완벽하게 기억을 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 여성이 진짜 아나스타샤임을 믿고 적극 후원해 주었다. 그러나 그녀의 사후 사진 분석 디엔에이 조사 결과 아나 앤더슨은 러시아 왕가와 아무 관련이 없는 사람인 것으로 나타났다. 아나 앤더슨은 사실 폴란드에서 가정부로 일하던 평범한 여성이었던 것이다. 그러다 이천칠 년 드디어 세상을 상상과 낭만의 세상으로 인도했던 아나스타샤의 미스터리가 풀리게 되었는데, 아나스타샤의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수년간 노력했던 어느 아마추어 과학자가 황제의 가족들이 살해된 무덤과 길가의 작은 구덩이에서 이구의 어린이 유고를 발견한 것이다. 조사 결과 이 이구의 어린이는 각각 알렉시와 아나스타샤인 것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다. 세상 사람들의 바람과는 달리 알렉시와 아나스타샤는 가족들과 함께 살해된 뒤 조금 떨어진 곳에 매장되었을 뿐이었다. 시신이 발견되어 천구백십팔 년에 사망한 것이 확인되었던 것이다. 이렇게 해서 오랜 세월 미스테리로 남겨진 아나스타샤의 사건은 종지부를 찍게 되었지만 여전히 그 진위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도 논란이 있다고 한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다시 뵙기를 바랍니다.